코사인 법칙입니다. 자, 코사인 법칙은 얘는 뭐냐? 피타고라스 정리의 일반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피타고라스 정리의 일반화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자, 이게 첫 번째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이것도 하나의 의미가 있어요. 어떤 의미가 있느냐? 세 변의 길이로 뭘 할 수 있다? 각의 정보를 알 수 있는 유일한 정리가 코사인 법칙입니다. 다른 건 없고요. 자, 요 정도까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자, 얘가 왜 이렇게 나왔느냐는 증명하는 방법은 뭐 많겠지만, 유도하는 방법도 굉장히 많겠지만, 자, 증명하는 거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구사할 수 있느냐 없느냐, 오케이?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야. 자, 그냥 봅시다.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고 여기 C가 있어요. 자, 여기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립니다. 자, 여기가 C가 되겠고 B에 마주보는 변, A에 마주보는 변 A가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적어봅시다. 요 길이는 수선의 발을 내렸으니까 직각삼각형이고, 직각삼각형에서 요 길이는 뭐가 된다? C 코사인 B가 됩니다. 여기까지 납득하시죠? C 코사인 B입니다. 자, 여기 있는 이 부분은 결국에는 누가 되느냐라는 건데, 얘는 이렇게 좀 적읍시다. A에다가 C 코사인 B를 빼주시면 되겠네. 여기서 얘를 빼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봅시다. 여기서부터 이만큼 길이는 뭐다? C 사인 B가 되겠죠. 일 대 코사인 B, 일 대 사인 B 외웠을 거라고 보고, 자, 이제 직각삼각형입니다. 이렇게 직각삼각형이에요. 직각삼각형 나왔으니까 뭐 한다? 피타고라스 정리 사용하면 되겠죠. 피타고라스 정리 사용해 봅시다. 자, 피타고라스 정리 사용하시면 얘 제곱, 얘 제곱은 얘가 됩니다. B 제곱은 누구? C 사인의 제곱에 B가 되는 거고, 뒤에 있는 거는 A 마이너스 C 코사인 B의 전체의 제곱이 됩니다. 그랬어요? 요런 형태가 되면서 이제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C가 있어야 되죠. 아, C. 아, C. C가 있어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얘를 제곱, 얘를 제곱, 얘 제곱하면 C 사인 제곱 B. 자, 이거 제곱해야 되죠. 아, 뭐하냐. 전체 제곱이죠. 제곱 제곱 있다고 칩시다. 전체 제곱. 얘랑 얘를 제곱하면 이거 제곱한 거랑 이거 제곱한 걸 더해주면 뭐가 된다? C 제곱이 됩니다. 이까지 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를 제곱한 거 여기다 적어줄게요. 그 다음에 두, 두 개 곱해서 두 배 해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에 씨에이의 순서 좀 바꿨어요. 그 다음에 코사인 B가 되겠네.
이게 이름하여 뭐가 된다? 이게 이름하여 코사인 법칙입니다. 코사인 법칙입니다. 자, 적어볼게. 적어볼게요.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의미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 여기 세타가 있어. 그 다음 여기가 뭐 A래. 여기가 B래. 자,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랑 좀 비교해 봅시다. 피타고라스 정리야. 얘 직각이야. 여기가 A래. 여기가 B래. 여기 C라고 둘게. 비교 한번 해봅시다. 얘랑 얘랑 비교 한번 해볼게. 자, C제곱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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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C제곱은이야. 오케이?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야. 여기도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야. 마이너스 이에 두 개 곱해. 물고 있는 이 각, 이 각을 물고 있는 거, 낀 각을 물고 있는 두 변을 곱해요. 곱합니다. 그리고 코사인 세타를 해주면 되는데 얘는 이게 코사인 법칙이고 여기 뒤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이에이비의 코사인 몇 도가 된다? 구십 도가 되겠지. 구십 도는 코사인이기 때문에 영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된다? 얘가 영이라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이런 식으로 성립한다는 얘기야. 오케이? 얘는 일반적인 각일 때 성립하는 거고 얘는 구십 도일 때 성립한다는 얘기니까 일반화 시켰다고 보시면 된다는 얘기라고. 오케이? 잘했어요? 자, 가볼게. 자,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비의 그 낀 각의 코사인 값입니다. 오케이? 잘했어요? 여기까지 됐어? 자, 낀 각입니다. 낀 각. 낀 각에 해당하는 부분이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연습 좀 시켜줄게. 연습 좀 시키고 이제 마무리합시다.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고 여기 C가 있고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어요. 아, C가 있어요. 여기가 뭐가 된다? B가 있어요. 자, 가볼게. C제곱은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마이너스 이 두 개 곱한 거에 낀 각 코사인 C가 되겠지. 낀 각이 C니까. 자, 갑니다. B제곱은 B제곱은 C제곱 더하기 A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씨에이의 코사인 B가 된다고. 자, A제곱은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비씨의 코사인 A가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머릿속에 낀 각이 떠올라야 되고, 자, 이건 하나의 룰이야. 마주보는 변, 마주보는 변, 마주보는 변은 소문자로 적는 건 룰이니까 그렇게 계산, 아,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잘했어요? 잘했지? 이게 코사인 법칙입니다. 이게 코사인 법칙이야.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알아두셔야 된다는 얘기야.
다 되셨죠? 다 되셨어요. 자, B제곱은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이거 아닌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을 하는 거고 거기에 마이너스 두 배에 두 개 곱한 것까지 하는 거야. 그리고 거기 낀 각의 코사인 값이야. 오케이? 낀 각의 코사인 값이야. 이렇게 제 계속 하시면 된다는 얘기야. 자, 이제 반대로 봅시다. 코사인 B야. 각에 대한 거야. 코사인 B야. 그러면 B를 물고 있는 두 변의 길이가 뭐죠? 에이씨야. 이에이씨 분의 A제곱 올라옵니다. C제곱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 이게 아닌 변의 길이를 빼주면 됩니다. 자, 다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느냐? B제곱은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씨의 얘 낀 각이니까 코사인 B라고 해줄 수 있는데 여기는 코사인 B로 나타냈을 뿐이고 얘는 B제곱으로 나타냈을 뿐이에요. 둘 다 같은 얘기야. 오케이? 같은 얘기입니다. 같은 얘기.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코사인 A야. 그러면 A는 누가 물고 있죠? 비씨가 물고 있죠. 이비씨 분의 B제곱 톡 올라오고 C제곱 톡 올라오고 거기서 A제곱을 빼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다시 한번 봅시다. 코사인 C가 있습니다. 자, 이비씨 비에이 분의 C를 물고 있는 게 비에이니까 B제곱 톡 올라오고 A제곱 톡 올라오고 거기서 뭘 빼준다? C제곱을 빼주시면 되겠죠. 이런 방식으로. 오케이? 잘했니? 이게 코사인 법칙 전체고 코사인 법칙은 좀 복잡해 보이는 대신에 사용하는 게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해요. 그냥 딱 정해져 있어. 얘는 낀 각이랑 변 두 두 개만 있으면 아니면 각과 변 두 개만 있으면 얘는 언제 사용하는지가 너무 딱 보면 보여. 어, 코사인 법칙 사용하면 되네. 근데 사인은, 사인 법칙은 그게 좀 아니야. 간단한 대신에, 간단한 대신에 적용하기가 조금 어렵긴 할 텐데 뭐 충분히 할 수 있을 테니까 하나만 더 해봅시다. 뭐냐? 아, 이거 아니잖아. 하나만 더 봅시다. 자, 십일 다시 삼 번까지 하고 마칠게요. 십일 다시 삼 번입니다. 자, 십일 다시 삼 번에는 봅시다. 여기 삼십 도가 있어요. 삼십 도가 있는데 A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 A가 이가 나왔어요. B에 마주보는 변, 여기 B가 있으면 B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 B가 얘가 이 루트 삼이 됩니다. 얘가 C가 되겠지. 삼각형 결정하여라. 세 변의 길이와 세 각의 크기를 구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자, 뭘 쓸까요? 뭐가 보여요? 어? 각과 그 대변, 변과 그 대각. 오케이? 다 나왔죠? 그럼 해주면 됩니다. 자, 얘들아, 잘 봐. 그러면 봅시다. 사인 삼십 도 분의 이라고 적겠죠. 사인 B분의 얼마? 이 루트 삼이라 적겠죠. 그러면 사인 삼십 도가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죠. 몇 대 몇? 일 대 루트 삼이지. 그럼 얘도 일 대 루트 삼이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얼마가 돼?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이까지 됐어요? 이해돼? 크로스해서 계산을 막 하던지 아니면 비율 이용해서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얘도 일 대 루트 삼이잖아. 얘가 이분의 일이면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거 아니야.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사인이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육십 도도 있잖아. 백이십 도도 있겠지. 오케이? 그래서 두 가지 삼각형이 나옵니다. 자, 육십 도가 되면은 어떤 거냐? 얘가 육십 도면 이쪽이 구십 도가 되겠지. 따라서 이런 형태가 만들어진다고. 얘가 육십 도고 B가 A가 삼십 도고 그 다음에 얘가 구십 도예요. 그래서 얘가 이 대 루트 삼 대 이 루트 삼 대 이가 되는 거니까 얘가 사가 되면 되겠지. 오케이? 다 됐어요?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B가 이렇게 있어요. B가 있으면 자, B가 백이십 도야. 얘가 백이십 도면 얘가 삼십 도니까 이쪽이 삼십 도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렇게 좀 표시할게. 자, 얘가 A예요. 얘가 B예요. 얘가 C예요. 얘가 백이십 도면 얘가 삼십 도가 되겠고 얘도 삼십 도가 되겠지. 자, 그리고 나서 아, A에서 C까지 거리 이 루트 삼, A에서 C까지 거리 이 루트 삼입니다. 그 다음에 B에서 C까지 거리 이가 됩니다. 오케이? B에서 C까지 거리 이가 된다는 얘기지. 오케이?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뭘 내리면 여기도 어차피 얼마가 될 수밖에 없는데 이가 되는 거죠. 잘했어? 그럼 다 구할 거죠. 왜? 내려주면 일 대 이 대 이쪽이 루트 삼이 될 거니까. 그럼 다 맞아 떨어지는 거야. 자, 여러분들이 푸시고 가셔야 될 게 뭐냐. <clears throat> 유제 십일 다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풀어보시고, 자, 십 다시 삼 번부터 시작해가지고 십 다시 오 번입니다. 자, 요렇게 좀 하시면 되고, 연습 문제 좀 해야 돼. 연습 문제 십 다시 일 번, 이 번 요거 좀 하시고, 됐죠? 자, 마지막으로 코사인 법칙, 사인 법칙에서 하나만 해야 돼요. 하나를 뭘 하시느냐 하면 십일 다시 일 번 하시면 돼요. 일 번 하시면 되겠네요. 요렇게 하시고 가십시다. 오케이? 됐고요. 수고하셨고, 내일 봅시다.